유하 유하. 안녕하세요, 오소리예요. 오늘의 컨텐츠, 제가 최근에 육성 중인 부캐릭터 중에 하나인 리퍼로 쿠크세이튼 땅랩 try를 해볼 예정입니다. 아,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과 땅랩으로 다시 한번 쿠크세이튼을 try 해보면서 기강을 다시 잡아보려고 하는데 저의 피지컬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강화부터 바로 달려볼게요. 가장! 자, 한번 강화부터 해볼게요. 아, 맞다. 가장 중요한 거. 강화하기 전에 여러분들, 제가 리퍼에 진심을 다해서 품질작을 눌렀거든요. 십오에서 구십으로 원투에 가버렸습니다. 박수! 잘 안 보이시나요, 여러분? 보여, 여러분? 십오에서 구십으로 스트레이트. 아, 유튜브 친구들도 좋은 구경하시네요. 자, 제가 계속 눌러볼게요. 확률 십 퍼센트니까 오늘은 금방 찍겠네요. 음! 이거지! 머리 이트! 너무 좋아요. 쉽게 쉽게 그대로 쭉쭉 올려주면 되는 거죠. 그렇지! 경갑도 이트 너무 좋아요. 오늘 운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
구라치지 마, 진짜.
자, 상이야. 너네 머리랑 경갑이 다 이트했다. 너도 이트야? 너도? 뭐냐고! <laughs> 오늘 진짜 뭐냐고! 어떻게 이트야 다! <laughs> 아, 진짜 너무 꿀잼이야. 아, 리포야, 오늘 좀 나랑 잘 맞네. 어? 사실 이게 맞는 거 아닐까? 내가 사기치는 게 아니라 이게 정상적인 거 아닐까?
오늘 방송 망한 것 같은데 철수할까요?
아니, 뭐가 망했어요. 아니야. <laughs> 그게 어? 원래 이 정도로 진짜 붙어줘야 돼요, 여러분.
진짜 맞고 싶어요.
아, 왜, 왜 여러분 불타시나요? 어? 여러분들의 스트리머, 여러분들의 유튜버 오소리가 이렇게 강화를 잘 붙는데 왜, 왜 싫어하시죠? 그러면은 여러분들 쿠크세이튼 오래 기다리셨으니까 저 지금 일사칠오 땅랩이거든요. 바로 쿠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소리. 제가 잔열도 먹고 성클도 하고 땅랩이지만 아무 문제 없을 거예요. 자, 뒤로 가서 이영이! 오! 이거지!
이거지. 봤어? 나 좀 한다니까. 저 리퍼 얘도 나쁘지 않죠? 아, 나 이거 어떡해. 어? 아, 유튜브 분량이 안 나온다. 분량 챙겨야 되는데 이거 어쩌냐. 너무 잘해버리는데. 아, 진짜로 이거 어? 의문의 리퍼 고수로 올려야겠는데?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나 재능인가 봐. 아니야, 진짜. 이럴 줄 알... 뭐야? 아니, 뭐야, 잠깐만. 아니, 나 왜 죽어? 아니, 잠깐만. 아니, 손풀기, 여러분들. 손풀기. 아, 카운트 자존심 상하지만 딱 한 개 올릴게요. 됐죠? 오케이? 카운팅 하는 거예요. 최초 데스만이에요. 최초. 아, 진짜 너무 어? 아쉽다. 진짜 느낌 좋았는데. 아니, 이상한 이상한 어? 브라핑 안 돼요. 어? 뭐야, 왜 죽어? 아니, 잠깐만. 뭐지? 나 누르지 않았어요, 여러분? 나 눌렀지 않아? 똑같은 거? 아니, 억울해 진짜. 이거 버그 아니야? 아니, 일관부터 아니 이러면은 이거 완전 채방인가?
아, 오소리 선수 벌써 두 점을 앞서 나가네요.
아니, 일관은 그건가 보다. 제가 긴장 상태여서 좀 실수했나 본데 이관문에서 보여줄게. 아즈왕! 안돼! 내 극딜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하하하하하하하하. 까비 까비. 아, 실수 뭐 실수할 수 있죠. 충분히 실수할 수 있어요. 어, 저거 피해야 돼요. 야야! 나이스 샷! 홈런! 나이스 샷! 이런 거는 그냥 피하죠. 어? 내가 진짜 어? 잘하는 편은 아니어도 못하는 편은 또 아니야. 음, 뒤를 보여라. 주력기 쓰는 중이었잖아. 아, 이거 벌써 이렇게 많이 누웠어? 이런 사람 아닌데. 아, 땅랩이 힘들긴 하네. 그치만 바로 본게임은 삼관문. 아, 진짜 삼관문 여기까지 저 손풀기 끝났습니다. 그 낚시 아시죠? 낚시할 때 보통 때를 기다리는 게 중요하거든요. 포식자는 웃고 있다. 잔열 사냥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마 갈게요. 나이스. 아, 어? 어? 어?
아, 쭉. 아, 진짜 미안해요. <laughs> 아, 미안해요. 아, 진짜 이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왜 이렇게 아프지? 아니, 진짜 고의가 아니에요. 반숙은 났나요? 저 반숙 아니에요. 쿠크를 몇 달을 했는데. 어때? 맡은 바 소신을 다 하겠습니다. 저 산마거든요. 들어갈게요. 진짜 아니야. 진짜. 아, 이걸 어떡해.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걸 어떡해.
리퍼 상향을 위해서 스스로 모욕과 오물을 뒤집어쓴 오소리.
아니.
그저 리퍼의 어머니입니다.
아, 진짜로 얼굴 들 면목이 없네요. 아, 진짜 손에 땀이 막 다 나네. 아, 미안합니다. 진짜 죄송하고 사랑합니다.
횟수 플러스 일.
아니, 그거 <laughs> 이거 사실상 이거 적는 의미가 있을까요? 분량 챙겨야 되는데 이거 어쩌냐. 제가 성장 드라마 보여드릴게요. 이런 딜러가 나중에 잔열 딜러가 되면 여러분들 그건 나름대로 짜릿하지 않을까요?
한결같은 점이 이 방송의 장점이죠.
아니야, 아니야. 성장한다니까. 어? 파랑색. 할 수 있잖아. 오케이, 다 왔어요? 오케이! 바로 나왔어요. 가자! 제발, 제발 다 왔습니다. 강투 가자! 다 왔어! 나 이번에 깰 수 있을 것만 같아. 가자! 저의 시간입니다. 제발 이거지. 가자! 투사 딜러! 침착하게 다 왔어. 어? 저, 저 바드님, 저, 저, 저 포션이 없어요. 바드님! 바드님! 나이스! 바드님 나이스! 어? 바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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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님! 진짜 다 왔어, 나. 아, 이거 뭐야! 안 돼! 이, 이거, 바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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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드님! 진짜, 진짜 노클이야? 아니지? 아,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와, 박수! 우리 팀 승리! 와! 아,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쿠크세이튼 재미있었네요. 오하하하하하하. 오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정말 고생하셨어요. 오소리.